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문산 우리갈비입니다. 돼지갈비 600g에 11,000원에 파는 아주 좋은 가게입니다. 자, 가이드 하기 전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제일 목이 좋은 곳이에요. 바로 버스 정류장에 있는 곳이고요. 중심 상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온다 온다 했는데 지금 아침에 성당 갔다 와서 물 뜨러 갔다 와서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아, 배고픕니다. 먹어야지만 가이드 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바쁩니다. 아침에 성당 갔다 오랴, 밥 먹어야지, 가이드 하러 가랴, 끝나고 나면 이제 북호 명리학 공부하러 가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요일 날은 되게 바쁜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정말 잘 나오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되셨죠? 오신 지? 이제 한 2달 되셨나? 그때 한 달?
아니요, 아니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되신 것 같아요. 다 일로 옮기신 거죠?
순댓국이랑 두 개만.
순댓국이랑 두 개만? 이렇게 한 판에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갈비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11,000원입니다. 문산 오시면 여기 터미널 2층에 오시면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실 수가 있고요. 뭐 양이 푸짐하니까요. 이렇게 많이 먹어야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가게 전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넓고 좋습니다. 바로 중심상권에 있습니다. 찾기 쉽습니다. 여기는 아주 그냥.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와서 손님 없는데 냉면도 있고 먹을 게 많습니다. 아주 국수도 있고. 오늘 비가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땅굴 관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한번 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죠? 예쁘게 빠졌어요. <laughs> 아, 맛있겠네요. 역시. 와, 많이 주시네. 와, 고수도 나오고 여기 지금 여기 특징이 고수도 나오고 상추도 나오고 아주 많이 나옵니다. 시장에서 예.
어. 그래서 또 고기가 맛이 없어.
하나 하나 먹을게요.
잡수고 갖다 놨다가 <laughs> 잡수고.
붕어초 하나 얻어먹습니다. 지금 여기 오시면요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11,000원이니까 얼마 부담 없습니다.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다 착합니다. 순댓국 5,000원, 현대해장국 5,000원, 육개장 5,000원, 뭐 쌉니다. 지금 이렇게 경기가 어려운 시점에 정말 사장님은 저렴하게 파십니다. 지금 따님하고 사장님하고 파시는데 일요일 아침에 8시부터 연답니다. 그래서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진짜 이렇게 맛있게 알차게 나옵니다. 도시가스에서 11,000원에 아주 또 한 판 더 여기도 붙습니다. 또 이렇게 해놓으면 불이 올라오지 않아서 이렇게 종이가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공깃밥도 주세요. 네.
나
말고.
됐어.
야, 이제 고기를 맛있게 싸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밥이랑 같이 먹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 이렇게 넣고, 고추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파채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꼭 이 밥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밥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죠. 고수는 안 넣네요. 고수도 넣어보겠습니다. 고수. 아, 맛이 좋습니다. 역시 갈비가 여기는 직접 만든 갈비라 공장 갈비가 아닙니다. 그래서 직접 만든 갈비라 안 달고 정말 맛있습니다. 아, 또 한번 쌈 싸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갈비는요, <clears throat> 본드로 붙여서 만든 갈비라 진짜 그 갈비를 가지고 만든 거라, 포를 떠서 만든 거라 정말 갈비가 맛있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특이한 점은 여기서는 고수를 주기 때문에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도 호불호 갈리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하십니다. 근데 적당히만 드셔야 돼요. <laughs> 냉면이 나왔습니다. 아주 맛있게 나왔습니다. 아, 4,000원에 훌륭합니다. 어머, 냉면 먹을래? 응?